네. 아, 빨리 벗어나야 되는데 아, 정말 지금 상황으로서는 앞이.
예. 이제 두 팀 간의 3차전 경기, 서빙팀 IBK 기업은행, 리시빙팀 페퍼저축은행입니다. 1세트로 들어갑니다. 1번 서버 황민경, 1번 자리 점프 패스 왼쪽 박은서, 신연경의 디그, 펌픈 낮고 빠르게 파고듭니다. 표승주.
자, 왼쪽에서 표승주가,
서브에이스 8개, 범실 20개, 6번 자리 펌픈 왼쪽으로 퀵 오픈 갑니다. 뚫었습니다. 표승주.
자, 표승주 블로킹을 보고 정면 대결을 했죠.
네. 자, 지금도 리시브 정확히 됐고 펌픈 two step 안에서 움직인 뒤에 왼쪽으로 빠르게 퀵 오픈 패스를 이한비가 받고 박사랑 뒤로 줍니다. 라이트 백 어택 디그. 조금 더 길게 망설이게 만들었습니다. 어려운 볼이 됐고요. 꽂아 때리는 표승주가 끝냅니다.
아하. 자, 저런 부분이 좀 아쉽네요.
네.
떨어졌기 때문에 블로킹 자체를 안 떴거든요.
예.
자, 안 뜨는 것까지 좋아요. 그러면 블로킹을 안 떴을 때 수비 대응이,
박사랑 왼쪽 볼이 계속 뒤로 빠집니다.
아, 그렇습니다.
언더핸드로 받고 펌픈 백시로 아베크롬비 어택 커버. 다시 연결, 재빨리 움직입니다. 블로킹 맞고 굴절.
표승주를 해줘야 되겠죠.
3대1 2점차. 박사랑 전위에서 밀고 들어갑니다. 펌프니 콜을 보냈고 왼쪽 오픈 스파이크 길게 밀어치는데
자, 의도적인 밀어때리기.
맞고 나갔다는 판정이었습니다. 블록아웃. 네, 왼손 검지 정말 4대4 한 점차.
살짝 맞았네요.
표승주에게 목적타가 이어지고 리시브 이후에 머리 맞고 터치아웃입니다.
아하.
자, 벤치 앞에까지 달려가면서 몸을 날렸던 이한비였어요.
자, 저렇게 볼이 높게 뜨잖아요.
네,
그럼 떨어지는 지점은 어느 정도 보고 볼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뛰면 안 돼요.
일단 뛰어가야죠.
<laughs> 그렇죠.
<laughs> 길게 들어갑니다.
이게
박사랑 백시로 박은서. 그래서 6득점째. 황민경, 오지영, 박사랑 뒤에서 속공으로 받고 다시 앞에서 잡습니다. 박사랑의 연결, 박정아 라인 근처 수비, 펌픈 백패스, 아베크롬비 어택 커버 신연경 빙글 돌아서 이번에 앞으로 주는군요. 퀵 오픈 넷 커버 없습니다. 표승주의 득점.
자, 선수들이 조금 2세트 마지막에
네,
자극이 좀 됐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서 지금 발 놀림이 빨라지고 있어요.
예, 확실히 그런 악착같이 움직이는 내용은 박정아 흔들립니다. 오지영 뒤로, 이한비 오픈 스파이크, 신연경 디그 빠르게 움직이는 펌픈 왼쪽 표승주 블록아웃.
아, 잘 때렸어요.
네,
자, 지금은 살짝 비끼면서
박사랑의 서브, 신연경 펌픈 A 속공 디그 넘깁니다. 신연경이 잡고 이번에 왼쪽 퀵 오픈 붙여줍니다. 길게 블록아웃 표승주.
자, 빠르게 밀어 때리죠.
네, 표승주의 퀵 오픈 득점. 볼꼬리 길이도 아주 알맞게 빼주는 펌프니었어요. 유형보다는 빠른 스윙이잖아요.
그렇죠.
왼쪽으로 퀵 오픈 표승주.
자, 정확하게 볼을 잘 처리했어요.
네.
지금 붙었는데
육서영이 엎어지면서 받고 빠르게 왼쪽으로 볼의 왼쪽 측면을 깎아 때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